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즈하비입니다. 오늘의 덕질 시작해볼까요? 오늘 소개할 덕템은 바로 올리밴더 지팡이 가게입니다. 제품명은 올리밴더의 지팡이 상점 플레이세트고 삼만 이천 원에 구매했어요. 이 제품은 작년에 대구 신세계백화점 칠 층 토이킹덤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. 퀴디치 경기장 플레이세트와 올리밴더의 지팡이 상점 플레이세트 이 두 가지를 구매했어요. 마음 같아서는 여기 있는 것들 전부 다 지르고 싶었지만 양심상 두 개만 구매했어요. 퀴디치 경기장 플레이세트는 다음에 따로 리뷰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박스 겉면을 먼저 볼게요. 지팡이 가게 건물 하나와 해리, 올리밴더 피규어가 들어있어요. 박스 뒷면에는 이 플레이세트의 세 가지 마법 요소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어요. 이제 개봉해볼게요. 지팡이 가게와 피규어 두 개가 들어있고 이렇게 끈으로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어요. 이제 피규어만 꺼내주면 개봉이 끝납니다. 건물 옆면에 이렇게 연결 부위가 있어서 앞판과 연결을 해줘야 해요. 짜잔! 올리밴더 지팡이 가게를 소개합니다. 영화 속 지팡이 가게 모습과 굉장히 비슷하죠? 출입구 옆 양쪽 창문 부분도 그렇고 올리밴더 지팡이 가게 간판까지 제법 잘 표현되어 있어요. 창문은 창살만 있고 뚫려있는 형태라서 안쪽에 작은 전등을 넣으면 불을 켠 상태를 연출할 수 있어요. 지팡이 제작자인 게릭 올리밴더 피규어와 해리포터 피규어입니다. 저렴한 제품이라 그런지 함께 들어있는 피규어 퀄리티는 조금 조잡하긴 해요. 건물 옆면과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. 심플하죠? 지팡이 가게 내부는 삼 층으로 되어 있고 선반마다 마법 지팡이 상자들이 빼곡하게 쌓여 있어요. 박스 뒷면에 적혀있던 세 가지 마법 요소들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움직이는 사다리부터 보여드릴게요. 먼저 계단에 해리 피규어를 끼우고 사다리를 오른쪽으로 쭉 밀면 탁 소리와 함께 사다리가 고정돼요. 해리 피규어를 꾹 눌러주면 스르륵 사다리가 움직여요. 두 번째, 둥둥 떠다니는 램프. 건물 옆면에 있는 이 동그란 손잡이를 조작해서 램프를 둥둥 떠다니게 할 수 있어요. 마지막 튀어나오는 선반. 건물 위에 있는 노란색 손잡이를 좌우로 돌려주면 선반 세 개가 튀어나와요. 여러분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가격이 저렴한 편인데 퀄리티가 생각보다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게다가 여러 가지 마법 요소들도 있고 저 같은 집순이 덕후가 혼자 가지고 놀기 딱 좋은 덕템이에요. 온라인으로도 이 제품 구매할 수 있는지 한번 찾아봤는데 현재 토이저러스 온라인몰에서 판매 중이에요. 심지어 제가 구매한 가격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판매 중이에요. 참고로 협찬이나 광고 절대 아닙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 더 재밌는 덕질로 찾아올게요.